1부터 15까지 숫자가 각각 하나씩 적힌 15개의 공이 들어있는 상자에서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홀수가 적힌 공이 나오는 사건. 사건을 집합으로 나열해 볼게요. 홀수가 적힌 공 1, 3, 5, 7, 9, 11, 13, 15까지. 짝수가 적힌 공이 나오는 사건 B 2, 4, 6, 8, 10, 12, 14. 소수가 적힌 공이 나오는 사건은 C. 소수는 2부터죠. 2, 3, 5, 7, 11, 13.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면 배반 사건인가? 배반 사건은 교집합이 없는 사건을 말해요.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인지 확인해 보면 돼요. 짝수와 홀수, 공통 부분 없죠? 교집합이 공집합, 서로 배반 사건. A와 C는 서로 독립인가? 독립이려면 곱셈 정리에서 A 교집합 C의 확률, 이 A 확률 곱하기 A가 일어났을 때 C가 일어날 확률인데 C와 A가 서로 독립이려면 A가 일어났을 때 또는 A가 일어나지 않았을 때 상관없이 이 경우가 C의 확률로 일정하기 때문에 교집합의 확률이 각각의 확률의 곱인지 확인하면 독립인지 볼 수 있죠. A 교집합 C를 볼게요. 홀수이면서 소수인 것 3, 5, 7, 11, 13. 이제 확률을 볼게요. 15개의 공 중에서 한 개의 공을 꺼내기 때문에 A의 확률은 15분의 8, C의 확률은 소수가 6개 있죠. 그래서 15분의 6. A와 C의 교집합은 5개 있으니까 15분의 5. 확인해 볼까요? A 확률과 C 확률의 곱은 15분의 8 곱하기 5분의 2. 교집합의 확률은 3분의 1인데 어때요? 같지 않죠? A와 C는 독립이 아니에요. B와 C가 서로 종속인가? 독립이 아니면 종속이죠. B와 C가 독립인지 판단해 볼게요. B의 확률은 15분의 8, B와 C의 교집합 2밖에 없죠? 교집합의 확률은 15분의 1. 자, B의 확률은 15분의 8, C는 5분의 2, 교집합 확률은 15분의 1. 같은가요? 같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독립이 아니에요. 독립이 아닌 것은 종속이죠. 디귿은 옳은 것. 정답은 기역, 디귿. 서로 독립인지 판단하는 식. 교집합의 확률이 각각의 확률의 곱과 같은가 확인해 보고요. 같지 않다면 종속이에요.